안녕하세요. 오늘은 장난감을 준비해봤는데요. 이번 크리스마스 선물로 조카한테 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인기 있는 장난감들은 크리스마스 전에 미리 구입을 해두지 않으면 품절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미리 구입을 해놨습니다. 몰래 조심히 까서 다시 포장을 하고 뒤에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아이들한테 가장 인기 있는 티니핑인데요. 되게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럼 조심히 한번 뜯어볼게요. 조심조심. 이렇게 열어봤는데요. 보석같이 생긴 예쁜 애들이 있네요. 설명서 보관함 있고요. 또 개봉! 열어보면 이렇게 하트윙폰 설명서랑 실놀이가 있네요. 얘만 알아요. 티니핑. 얘가 조아핑인가요? 얘 두 명은 누군지 모르겠네요. 공주들. 여기 안에는 응? 보석참 보관함에 스티커밖에 없네요. 뭐지? 아, 보석참 보관함이라고 얘네들을 보관을 하라고 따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저 안에 뭐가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이것만 들어있네요. 그렇습니다. 본품을 이제 꺼내봐야겠죠? 개봉! 와, 되게 예뻐요. 오? 엄청 빛나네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거기에 보석, 하츄핑 보석참, 얘가 조아핑 보석참, 얘가 미더핑 보석참입니다. 와, 메달 케이스인데 이 안에 있는 카드를 따로 사야 되나 봐요. 부착을 해주면 얘가 뜨는 것 같은데 건전지를 한번 껴볼게요. AAA 건전지 4개가 들어가네요. 이렇게 4개 넣었고요. 어차피 다시 빼줘야 하니까 이거는 안 끼도록 할게요. 켜보면 이게 키는 버튼이 아닌가 봐요. 중간인가? 오!
캐치 티니핑.
메이크업,
예쁘게 꾸며봤쥬.
공주님들 머리인가요? 전 보라색으로. 눈도 보라색. 입술은 살짝 핑크빛. 옷도 세트로 이런 식으로 메이크업도 있고, 내 얼굴 메이크업은 <laughs> 사진을 <laughs> 찍을 수 있네요. 짱구를
예쁘게 꾸며봤쥬.
찍어서 귀걸이도 하고 옷도 입히고 머리도 해주고 이런 식으로 내 얼굴을 꾸밀 수도 있습니다. 신기하네요. 다음 앨범과 카메라가 있네요. 내 얼굴을 핑들에게 씌울 수도 있네요. 이런 것도 있고, 오! 이렇게 뒤집을 수도 있어요. 전면 후면이 다 있나 봐요. 이거를 누르면 전면 후면 찍으면 이렇게 저장할 수도 있네요. 이렇게 케이크 만들기, 팥빙수 만들기, 음식 같은 거 도시락이랑 만들 수 있네요. 도시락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밥을, 오, 하트. 다음에 초코가 있네요. 후식인가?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도시락, 과자, 새우, 새우튀김, 마카로니, 아, 햄전. 햄전이 있네요. 한국인은 김치죠. 그리고 전 치킨을 하겠습니다. 아, 이거 도시락 통도 할 수 있네요. 도시락 완성! 티니핑 퀴즈.
티니핑 퀴즈에 도전해봤쥬.
하츄핑. 아니고 아는 게 없어서 아무튼 이렇습니다. 이렇게 퀴즈도 풀 수 있고, 그래서 티니핑 찾기 사진을 찍으면
티니핑이 도망갔어.
다시
던지는 티니핑이 없어.
이런 식으로 사진을 찍으면 티니핑 이렇게 걸어서 나온다고 하네요. 근데 저는 안 나오네요. 사람 얼굴이 아니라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홈화면, 소리, 밝기, 초기화. 이 중간에 있는 보석에서 누르면 QR코드를 스캔해달라고 하는데 이거를 하는 것 같아요. 거기서 하나를 스캔을 해보면 이렇게 해당 핑이 나와서 얘네들 중에 이렇게 하츄핑, 조아핑, 방글핑, 미더핑은 스캔을 해주면 게임이 열리는데 쟤는 아닌 건가 봐요. 여기 프로필에 있나 봐요. 이렇게 얘만 색깔이 지금 나와 있죠? 원더핑. 메시지도 이렇게 받을 수 있고 이런 여러 가지 게임도 있고 이런 식으로 새똥을 피하는 게임도 있고요. 이 참들 여기에 이렇게 참을 끼워주면 인식이 돼요.
마음이 상자는 신전의 프린세스 에메랄드. 이거 정말 좋아, 좋아.
각각의 참마다 게임이 다른 것 같아요.
마음의 차오름, 믿음의 프린세스 사파이어. <laughs> 난 너를 믿어, 믿어.
오늘의 운세, 오늘의 짱구의 운세. 오, 운이 굉장히 좋네요. 애정, 건강, 금전.
덕채,
이렇게 얼굴을 보고 관상을 봐주는 건가 봐요. <laughs> 이렇게 빼는 거는 쉽게 빠집니다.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모양도 엄청 예쁘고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이런 참 꽂는 거라든지 미니게임 같은 것도 많고 케이크 사진도 찍을 수 있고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티니핑이라는 점에서 점수는 먹고 들어가겠죠? 그럼 다시 포장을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건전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마치 원래 안에 들어있는 것처럼 같이 이렇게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크리스마스 선물로 조카에게 잘 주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선물인 게? 이거 뭐야? 근데 똥.
뭘 것 같아? 똥? 어때?
짠.
고맙습니다 했어, 안 했어?
이모 고맙습니다.
응.
이거 응.
마음에 들어?
야, 이거 어떻게 정리해야 되지?